자, 오늘 본문은 여호수아서 9장 3절부터 15절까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절대 주권을 가지고 온 세상을 하나님의 뜻대로 섭리해 가십니다. 절대 주권. 하나님이 하시지 않은 일이 없습니다. 모든 거 다 간섭하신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순종하며 따르는 자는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맛볼 수 있지만 하나님의 언약을 의심하고 불순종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면 하나님의 약속을 맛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기업에서 떨어져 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운명을 결정지어 놓고 하나님의 매뉴얼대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아무개 너 구원받아라. 그러면 그 사람은 죽었다 깨어나도 구원받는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잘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우리의 구원에 관한 문제는 지금 병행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로마서 9장에서부터 11장에서 자세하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이제 토론을 하게 되면 시간이 많아지니까 그거는 뒤로 미루기로 하고 로마서에서 나오니까 뒤로 미루겠습니다. 자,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것처럼 숙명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절대 주권을 갖고 아무개 구원하기로 했으니까 숙명적으로 이루어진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렇지 못하는 경우가 있다는 얘기예요. 고린도전서 3장 9절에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는 동역자로 부르셨습니다. 그래갖고 우리를 동역자로 불러서 우리 가운데 우리 마음에 하나님 나라를 갖다 세워가는 동역자로 부르셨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을 불신하거나 의심을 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삶을 살 때 우리의 구원은 점점 멀어져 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예가 성경에 자세히 나와 있죠. 출애굽기 32장에 보면은 하나님이 그 모세에게 시내산 꼭대기로 올라와서 돌판을 받으라고 그러거든요. 그게 40일 동안 돌판을 받는데 그 밑에서는 백성들이 무슨 일이 일어났냐면 아론한테 기다리다 못해서 아론한테 우리를 인도해낸 하나님은 어디 계시고 모세는 어딨냐. 빨리 우리를 위해서 신을 만들어내라. 그러니까 아론이 견디다 못해갖고 너희 금부치들을 갖고 와라. 갖고 보니까 불에다 넣었다 뺐습니다. 그 표현을 하면 그 출애굽기 32장 내용 그대로예요. 불에다 넣었다 건졌더니 금송아지가 됐다고 그랬어요.
그 금송아지를 갖다 만들고 그 금송아지를 세워놓고 우리를 애굽에서부터 인도해낸 여호와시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안 믿는 게 아니에요.
못 보니까.
하나님을 안 믿는 게 아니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금송아지를 섬긴 거예요. 하나님은 바로 그 전에 십계명에서 나 외에 그 신을 만들지 말라고 그랬거든요. 우상을 만들지 말라고 분명히 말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서로 갖다 만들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것이 여호와라. 그리고 그 앞에서 뛰는 뭐 춤췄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돌판을 갖다 주면서 빨리 내려가라. 내 백성이 부패했다. 그 내려와서 보니까 모세가 너무 기가 막혀갖고 우상을 소상을 세워놓고 그 위에 주위에서 춤을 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돌판을 가서 깨뜨려 버린 거죠. 던져버렸어요. 그리고 여호와의 편에 설 자는 빨리 이쪽으로 오라. 그러니까 레위 사람들이 글로 갔어요. 그래갖고 칼을 차고 진중에 다니면서 춤춘 자들을 갖다 우상 숭배하고 한 자들을 죽여라. 그래갖고 3,000명 정도를 죽였습니다. 성경에 보면 3,000명쯤이라고 그렇게 나와 있어요. 출애굽기 32장에. 민수기서 13장 14장에서는 무슨 사건이 일어나냐면은 가나안 정탐꾼 사건이 일어납니다. 여호수아하고 갈렙을 포함해서 12 정탐꾼 각 지파에서 한 명씩 뽑아갖고 정탐꾼을 보내는데 정탐꾼들이 정탐하고 와서 처음에는 그 땅에 포도가 이렇게 큽니다 하고 보여주지만 그 다음부터 하는 말이 그 땅의 거민은 장대하고 우리가 볼 때 우리는 그들 앞에 메뚜기 같았는데 그들 보기에도 그럴 겁니다. 그리고 여호와가 우리를 광야에서 다 죽이려고 불러냈다면서 밤새도록 통곡을 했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해갖고는 도저히 안 된다. 믿음으로 가나안 땅을 정복해야 하는데, 그래갖고 그들 출애굽 1세대는 여호수아하고 갈렙만 빼놓고 모두 다 광야에서 다 죽었어요. 세 번째로 보면은 민수기서 16장에서 보면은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과 온 족속 일당이 모세와 아론을 거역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너희가 어떻게 우리 위에 왕이 되려고 하냐. 우리도 하나님과 교통한다. 왜 너희가 우리 위에 왕이 돼서 우리를 다 광야에서 죽이려고 하냐 라고 거역합니다. 그래서 불이 나와서 향을 사르는 250 족장을 죽였고 땅이 갈라져 갖고 죽었고 염병에 죽은 사람이 14,700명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잘 기억해야 돼요. 금송아지 앞에서 죽은 사람이 3,000명. 그리고 민수기서 13장 14장에서 밤새도록 통곡한 사람들. 예, 그건 이스라엘 전체에 다지요. 성인들만 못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그 자녀들은 다 들어가고 성인들은 다 광야에서 죽는 거예요. 성인들은 책임이 있으니까. 그리고 16장에서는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과 온 족속 일당을 해갖고 14만 7천 명이 죽었어요. 그리고 여호수아서 7장에 보면 아간이 어떻게 해요? 시날산 외투하고 금과 은을 갖다 감췄지요. 그렇게 해갖고 자기 집안 식구들이 다 죽고 가축까지 다 죽습니다. 잘 기억해야 돼요. 이들 모두가 다 언약을 받았습니까? 못 받았습니까?
받았죠.
받았지요. 하나님이 너희들은 내가 택한 자녀다. 그러면서 분명히 가나안 땅을 주마 약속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불신하고 의심하고 불순종하고 거역하고 왜곡된 길로 가니까 너희들은 도저히 안 되겠다고 다 끊어졌다는 얘기예요. 이것이 히브리서 4장 2절에서는 재밌게 표현되어 있어요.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4장 354쪽, 저 뒤쪽에 354쪽 신약성경입니다.
4장이면 4장 몇 절이요?
2절이요.
2절.
네. 신약성경 히브리서
몇
4장 2절. 4장 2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아멘.
우리도 복음을 받은 자고 그들도 하나님의 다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자녀라는 엄청난 복음을 받았어요. 그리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마 약속을 받았고, 그런데 그 말씀이 그들에게 부합하지 못한 것은 믿음으로 받아야 하는데 믿음으로 받지 않아갖고 많은 사람이 광야에서 다 죽어갔다는 얘기예요. 이 말씀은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갖다 믿으면은 하나님 분명히 구원해 주신다고 그랬어요. 근데 그 말씀을 갖다 온전히 신뢰하고 믿고 순종하고 따르지 아니하면 우리도 구원에서 떨어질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이해 가십니까? 그러니까 빌립보서 2장 12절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항상 두렵고 떨림으로 복종하여 너희 구원을 이루라.
2장 몇 절이라고 하셨죠?
12절. 빌립보서 2장 12절. 항상 두렵고 떨림으로 복종하여 너희 구원을 이루라. 분명히 A라는 사람을 갖다 구원키로 작정했어요. 그런데 계속해서 그 사람이 믿지 않고 곁길로 나가고 불순종하고 하면 아유 난 도저히 안 되겠다 해갖고, 그러니까 이 4장 2절 말씀은 경고의 말씀이에요. 너희들 아무리 내가 복음을 줬지만 복음을 믿는다고 하고 입으로만 하면 그거 아니다. 실제로 마음을 들여야 되고 순종해야 하는 것을 갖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들 모두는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받았지만 믿지 못하고 불순종하고 거역함으로 말미암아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반면에 여호수아서 2장에 나오는 기생 라합 있지요. 기생 라합은, 기생은 하나님이 싫어하는 족속이에요. 그리고 가나안 족속은 다 진멸하라 그랬어요. 거기서도 제일 싫어하는 기생이에요. 그런데 목숨을 걸고, 자기 목숨을 걸고 구원받으려고 노력을 했다는 얘기예요. 그 결과 자기만 산 것이 아니라 자기 가족과 친지를 갖다 그 가정에 집에 있었던 사람은 모두 살리는 역사가 나타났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나중에 예수님의 족보까지 올라가요. 엄청난 축복을 받은 거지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기브온 족속. 기브온 족속 하나님이 다 진멸하라고 그랬거든요. 어린아이 하나 남기지 말고 다 죽이라고 그랬어요. 이거는 민수기서부터 계속 그 창세기 15장부터 나오는 말씀이에요. 네, 진멸하고 너희들에게 그 땅을 주마. 이게 계속 창세기부터 나오고 민수기서에 나오고 신명기에 나오는 얘기인데, 그런데 기브온 족속은 목숨을 구하기 위해서 필사적인 노력을 하는 거예요.
거짓말을 했잖아요. 근데.
거짓말, 살기 위해서 거짓말하는 거죠. 응? 살기 위해서.
이들은 여호와의 이름을 듣고 여호와 이름을 들었어요. 여호와의 이름을 듣고 목숨을 걸고 생명을 구하고자 힘썼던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없었던 사람들이지만 모두 구원을 받았다는 얘기예요. 오늘 기브온 족속의 모습을 보면 9장 3절 여호수아가 여리고와 아이에게 행한 일을 듣고, 여리고가 함성질리니까 다 무너졌고 한 명도 안 살고 다 죽었대. 아이성이 그냥 함락됐대. 이 얘기를 들은 거예요. 여호와에 대한 소문을 들은 거예요. 그 결과 또 9절과 10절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심히 먼 나라에서 왔사오니 이는 우리가 그의 소문과 그가 애굽에서 행하신 모든 일을 들으며 또 그가 요단 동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들 곧 헤스본 왕 시혼과 아스다롯에 있는 바산 왕 옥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들었음이니이다. 그러니까 애굽에서 한 일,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을 죽인 일, 이걸 갖다 다 들었다는 얘기예요. 여호와의 소문을 다 듣고 그리고 여리고 성 얘기, 아이성 얘기를 다 들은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이 쫄인 거지요. 쫄아갖고 쫄았지만 여호와의 그걸 듣고 자기들 살기 위해서 계책을 낸 거예요. 그 결과 기브온 주민들은 자기들이 여리고성이나 아이성 주민처럼 진멸당할 수밖에 없는 존재인 걸 깨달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필사적인 노력을 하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게. 그래서 사신들을 이스라엘에 보내고 화친 조약을 갖다 이제 맺고자 노력을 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산상수훈 첫 번째 설교 그 팔복입니다. 이 팔복은 저희가 여기서 한번 꼭 할 겁니다. 근데 팔복 첫째 항목이 뭐냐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이 말씀이에요. 심령이 가난하다는 건 뭐냐면은 나는 파산당한 자입니다. 소망이 없는 자입니다. 폭망한 사람입니다. 이 말과 동일합니다.
폭망한 사람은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니까 사정없이 붙드는 거예요. 그냥 그냥 붙드는 게 아니라 필사적으로 붙드는 거예요. 기브온 족속이 어떻게든지 이스라엘 사람들과 화친하려고 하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라고 하니까 결사적으로 달려붙어서 붙드는 모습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국이 저희 것이며 그런 사람에게 천국이 열린다는 거죠. 오늘 본문의 기브온 주민들은 자신들 여리고성이나 아이고성 주민들처럼 진멸당할 수밖에 없는 존재를 깨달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필사적으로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으려고 노력합니다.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뭔가? 가장 중요한 거, 그거는 자기 성찰입니다. 제가 수없이 얘기하는데 자기 성찰이에요. 십자가 앞에서 한번 나를 갖다 돌아보세요. 아직도 내가 뭔가 할 수 있다 생각하는 사람은 하나님 온전히 붙을 수가 없어요. 문제가 땅 터졌는데 아, 이걸 뭐 이렇게 하면 좀 해결될 것 같다. 이런 사람은 십자가 붙을 수 없다는 얘기예요. 내가 이걸 어떻게 해? 하나님이 해주셔야지. 하나님을 꽉 붙드는 사람은 해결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역대하 16장 9절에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능력을 베푸시나니. 아멘. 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면 그 다음엔 아멘. 네. 제 말에는 아멘 안 해도 되는데 하나님 성경 구절에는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자기가 폭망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십자가 앞에서 자기를 돌아보고 아, 난 폭망한 사람이네. 나는 파산당한 사람이네 생각하는 사람은 십자가를 결사적으로 붙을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아직도 내가 뭔가 다른 방법을 찾을 수가 있다 생각하는 사람은 아직 안 잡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자기 성찰이에요. 십자가 앞에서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것 잘 된 게 있나? 한번 따져보시기 바랍니다. 잘 된 게 있으면 쫓아가는 거죠. 근데 잘 된 게 없고 별 수단을 다 써봐도 잘 된 게 없고 그러면 이제 그리스도를 붙드시라는 얘기입니다. 지금까지 살아왔는데도 이루는 게 없는데 아직까지도 그리스도를 갖다 붙들지 않는다는 건 자기가 망한 것을 갖다 모른다는 얘기나 똑같다는 얘기예요.
모두 다 내려놔야 합니다. 내가 할 수 있다는 건 모두 다 내려놔야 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것들, 어떤 사람은 물질이고 어떤 사람은 건강이며 어떤 사람은 권력이고 지식이고 인맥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솔직한 얘기로 바람 한번 불면 다 날아갑니다. 친구? 아무 소용없어요. 아무 소용없어요. 그렇게 친구 좋아해갖고 대학교 다닐 때 그 명륜에서 학교까지 올라가는데 30분씩 걸렸던 제가 문제가 딱 생기니까 단 한 명도 도움되는 사람 없어요. 하나님만이 우리의 도움이십니다.
아멘.
이 세상에 썩어질 것들을 영원히 소유할 거라고 착각하지 마십시오. 이 세상에 가진 것들은 물질, 권력 이런 거 다 썩어질 것들이에요. 겸손히 십자가 앞에 엎드려 인생의 연약함과 죄악됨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만 십자가를 붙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4절부터 6절까지 꾀를 내어 사신의 모양을 꾸미되 헤어진 전대와 헤어지고 찢어서 기운 가죽 포도주 부대를 나귀에 싣고 그 발에는 낡아서 기운 신을 신고 낡은 옷을 입고 다 마르고 곰팡이가 난 떡을 준비하고 그들이 길갈 진영으로 가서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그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우리는 먼 나라에서 왔나이다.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하니. 9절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심히 먼 나라에서 왔사오니 이는 우리가 그의 소문과 그가 애굽에서 행하신 모든 일을 들으며. 13절 또 우리가 포도주를 담은 이 가죽 부대도 새 것이었으나 찢어지게 되었으며 우리의 이 옷도 옷과 신도 여행이 매우 길었으므로 낡아졌나이다 한지라. 계교를 꾸미는 거예요. 계교를 꾸며갖고 화친을 갖다 맺고자 노력하는 거죠. 자, 우리의 신앙과 관계되는 얘기예요, 지금. 우리가 우리의 연약함과 죄악됨을 깨닫고 십자가를 갖다 붙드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십자가에서 멈추고 만다는 얘기예요.
구원은 십자가가 끝이 아니라 임마누엘까지 가야 합니다. 온전히 그분을 갖다 소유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살아계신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모시는 것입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십자가에서 멈추어 마는 것을 봅니다. 반쪽짜리 복음이에요. 저는 이걸 반쪽짜리 복음이라고 합니다. 반쪽짜리 복음을 들고 우리 구원받아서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아니에요. 임마누엘까지 가야 합니다. 살아계신 그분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모시는 겁니다. 아멘.
아멘.
네. 이제는 그분을 우리의 인생, 삶의 주인으로 모셔야 합니다. 이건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하나님이 십자가로 우리의 죄를 갖다 다 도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건 이제 이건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그분은 인격적인 분이기 때문에 강제로 우리의 주인 되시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리스도를 우리의 인생과 삶의 주인으로 모신다는 것은, 이거 제가 중요하고 별표를 3개나 해놨네요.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여 우리를 통하여 아름다운 덕의 열매가 흘러나오는 것을 말합니다. 아멘. 예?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여 우리를 통해서 아름다운 열매가 맺혀지는 것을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아름다운 열매가 맺혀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 팔복을 갖다 말씀하신 다음에 막바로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소금이다 말씀하셨어요. 빛과 소금의 구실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우리한테서 삶의 열매가 나와야 한다는 얘기예요. 아멘.
아멘.
예. 아까 말씀드렸죠. 빌립보서 2장 12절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우리가 해나가야 할 부분이에요. 세 번째, 기브온 주민들은 마침내 조약을 맺고 그들의 생명을 구원받았습니다. 기브온 주민은 창세기 15장 16절부터 21절에서 보면 진멸당하기로 예정된 자예요. 예정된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들이 망할 수밖에 없는 존재인 것을 깨닫고 갖은 계략을 써서 그들의 생명을 구원받습니다. 아담 이래 모든 사람은 죄인입니다. 나눠 알 것 없이 다 죄인이에요, 우리는.
그런 인생들이 불쌍하사 하나님께서는 친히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 사건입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죄를 짓고 죽어가는 걸 볼 수 없고, 예, 내가 너희들 죄 대신 져줄게. 그리고 죽으신 사건이 십자가 사건이에요. 그리고 그것을 믿는 사람들에게 임마누엘까지 약속하셨다는 얘기예요. 이제 우리가 할 것은 본질상 진노의 자녀임을 깨닫고 기브온 족속이 조약을 맺는 것처럼 우리의 언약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통한 은혜의 복음을 붙들어야 합니다. 그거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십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만왕의 왕이시고 온 땅을 다스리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 그리스도로 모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다른 이로는 구원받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사도행전 4장 12절, 요한복음 14장 7절 이렇게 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아멘.